미국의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가 몰던 차량이 전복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다행히 목숨에는 지장이 없지만 두 다리를 크게 다치며 선수 생활에 차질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시내에서 남쪽으로 32km 떨어진 한 도로. 앞부분이 심하게 훼손된 차량 한 대가 측면으로 누워 있습니다. 현지 시간 23일 오전 7시쯤 타이거 우즈가 몰고 가던 SUV 차량이 중앙 분리대에 있는 표지판을 들이받고 반대편 덤불로 굴러 떨어졌습니다.
I asked him what his name was. He told me his name was Tiger, and at that moment I immediately oriented. He seemed as though he was lucid and calm.
경찰은 타이거 우즈를 차량에서 끄집어내기 위해 절단 장비까지 동원해야 했지만 다행히 차량 안전장치가 작동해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다만 발목뼈가 부서지고 두 다리에 골절상을 입어 근처 병원으로 옮겨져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So I will say that it's very fortunate that Mr. Woods was able to come out of this.
정확한 사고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현장에서 스키드 마크가 발견되지 않았지만 약물이나 알코올 사용 흔적은 없었고 통화 중이었는지 등은 아직 수사 중입니다. 이곳은 내리막길의 회전 구간으로 평소에도 사고가 잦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우즈가 몰았던 차량이 현대 제네시스 GV80인 사실이 새삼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비교적 사고가 컸음에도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지자 차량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즈는 지난 주말 미국 프로골프 투어 참가를 위해 LA를 방문했다. 행사 주최 측인 현대 제네시스로부터 해당 차량을 제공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월드뉴스 김준호입니다.